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이 백성들에 의하여 왕으로 선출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사무엘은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서 제비뽑기로 왕을 선출했습니다. 사람들이 사울을 찾을 때 사울은 짐보따리 속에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사울을 데려오자 사무엘은 사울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가장 뛰어나다고 소리쳤고 사람들은 사울왕 만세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사울에게 예물을 드리지 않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 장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왕을 선출한다는 선언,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제비뽑기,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과 거절하는 사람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인의 손과 너희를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셨거늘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의 지파대로 천명씩 여호와 앞에 나아오라 하고 사무엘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짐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서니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사무엘이 나라의 제도를 백성에게 말하고 책에 기록하여 여호와 앞에 두고 모든 백성을 각기 집으로 보내매 사울도 기브아 자기 집으로 갈 때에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갔느니라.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제비 뽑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 사용하는 하나의 방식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지파별로 땅을 분배할 때 제비를 뽑았습니다. 죄인 아간을 찾아내기 위하여 제비를 뽑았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사울이 왕으로 선출되었습니다. 사울의 맹세를 어긴 사람을 찾으려고 제비 뽑기를 사용하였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를 위임할 때 제비를 뽑았습니다. 포로 귀환 시대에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를 정할 때 역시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 뽑기가 신약시대에 사도를 선출하기 위해서 사용된 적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의 불신앙. 사무엘은 미스바에 모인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인도하여 그들을 압제하는 모든 나라의 손에서 구원하신 일을 상기시킵니다. 모든 재난과 고통에서 구원하신 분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알게 합니다. 이는 그의 능력의 왕 여호와를 버리고 눈에 보이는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요구하는 것이 얼마나 치명적인 악행인지를 일깨우기 위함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고 구하는 모든 것이 홀로 한 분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정의하고 대접하는 행동인지를 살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왕의 자리를 피하는 사울의 겸손함. 사무엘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제비를 뽑아 누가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인지를 보게 합니다. 맨 먼저 열두 지파 가운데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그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습니다. 하지만 이미 자신에게 제비가 떨어진 줄 알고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있는 그를 아무도 찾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찾아 알려주셨습니다. 외적으로 백성들이 흠모할 만한 출중한 외모를 가졌지만 사울은 스스로 왕이 되려는 마음이 추호도 없었습니다. 인간적인 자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 때문에 왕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찾는 곳에서는 숨어있고 하나님께 발각되어 세움을 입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을 향한 상반된 반응들. 사무엘이 사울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로 소개하자 백성들이 왕만세를 부르며 인정하고 그가 고향으로 갈 때에 유력한 자들이 그를 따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고 멸시하고 그에게 예물 바치기를 거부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왕 되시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모든 나라와 같이 강하게 만들어줄 인간 왕이었기 때문에 성에 안 찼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왕 리더인지가 그 나라의 운명을 좌우한다고 믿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그런 반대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침묵합니다. 그도 자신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능력이 없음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것이 왕의 가장 중요한 덕목과 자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요. 성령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샬롬.